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단종될 예정인 칠 대 에스유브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칠 위 Ford Edge, Ford Edge. 포드는 이천이십사 년 형을 마지막으로 엣지를 단종시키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천육 년에 처음 출시된 이후로 엣지는 중형 SUV 시장에서 주목받았지만 최근에는 에프 백오십이나 머스탱 같은 인기 모델에 밀려 빛을 잃었습니다. 이번 결정은 단순한 변덕이 아닙니다. 포드는 전기차로의 전환이라는 큰 전략의 일환으로 엣지를 생산하던 오크빌 조립 공장을 이브이 생산 거점으로 개조할 예정입니다. 엣지의 판매량은 꾸준히 감소해왔고 이천십구 년 이후 눈에 띄는 업데이트도 없었습니다. 소비자들은 더 크거나 전기 기반의 에스유브이로 눈을 돌리고 있고 엣지는 그 흐름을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엣지를 아끼는 팬들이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포드는 여전히 익스플로러와 이스케이프 같은 대안들을 제공합니다. 이제 엣지를 손에 넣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육 위 Jaguar E-Pace. 이천이십오 년 재규어는 이페이스를 단종시키며 전기차 중심 브랜드로의 전환을 본격화합니다. 이페이스는 한때 소형 SUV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졌지만 이제는 수익성이 낮은 모델들과 함께 정리되고 있습니다. 이 결정은 재규어의 reimagine 전략에 따른 것으로 벤틀리와 같은 고급 브랜드와 경쟁하기 위해 모델 수를 줄이고 프리미엄 모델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살아남는 모델은 F-Pace 단 하나뿐입니다. 이페이스는 이제 새로운 전기차 플랫폼을 위한 자리를 내주게 되며 대중적인 브랜드에서 소수 고급 고객만을 위한 브랜드로 재포지셔닝하는 것입니다. 이페이스는 이제 자동차의 천국에서 평화를 찾기를 바랍니다. 오 위 Infiniti 큐엑스오십. 인피니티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큐엑스오십을 단종할 계획이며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큐엑스오십오와 함께 큐엑스오십은 SUV 중심 라인업 전환의 일환으로 퇴장하게 됩니다. 이 모델은 터보 엔진으로 주행의 즐거움을 제공했지만 시대의 흐름은 하이브리드와 전기차 쪽으로 기울고 있죠. 최근 인피니티는 세단보다 SUV redesign에 집중하고 있어 단종은 단순한 정리가 아닌 브랜드 전면 재정비의 일부입니다. 큐엑스오십이 마지막을 아쉬워하지는 않더라도 그동안의 활약에 박수를 보내며 다음 인피니티 에스유브이에 기대를 걸어봅니다. 사 위 Nissan Rogue Sport, Rogue Sport. 이천이십오 년을 끝으로 닛산은 로그 스포츠를 단종시킵니다. 이천십칠 년 미국에 처음 등장한 이 소형 크로스오버는 세계적으로는 캐시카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구매자들의 반응이 뜨뜨미지근했고 더 큰 에스유브이를 선호하는 시장 트렌드 속에서 자리를 잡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닛산의 SUV 라인업이 과도하게 겹치는 문제가 컸습니다. 이름이 비슷한 두 차량이 함께 존재하는 것은 혼란을 주기에 충분했죠. 닛산은 이제 킥스와 같은 새로운 모델에 집중하며 더 넓은 적재 공간과 개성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미국 버전은 해외 모델보다 성능 면에서 부족했고 그로 인해 소비자 만족도도 떨어졌습니다. 이제 로그 스포츠는 물러나고 그 빈자리를 채울 새로운 모델에 기대를 걸어봅니다.
삼 위 아우디 큐 쓰리. 아우디 큐 쓰리는 이천이십오 년에 대대적인 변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단종은 아니지만 현재 모델은 새로운 모습으로 대체될 예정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판매된 현행 큐 쓰리는 여전히 신뢰할 만한 모델이지만 세월의 흔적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큐 쓰리는 더 넓어진 그릴과 날렵한 헤드라이트로 외관이 훨씬 공격적으로 바뀌고 고급형 모델에서 차용된 최신 기술로 실내도 업그레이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또한 내연기관과의 작별을 의미합니다. 아우디는 전기차 중심 브랜드로 전환 중이며 이천이십오 년 형 큐 쓰리는 마지막 내연기관 모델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며 그 정신만큼은 계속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위 쉐보레 블레이저. 블레이저. 한때 스포티한 감성으로 인기를 끌었던 쉐보레 블레이저는 이천이십오 년을 끝으로 단종됩니다. 지엠은 이제 전기차에 집중하고 있으며 블레이저의 내연기관 버전은 더 이상 그 전략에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최근 출시된 블레이저 이브이는 강력한 성능과 빠른 가속력을 자랑하며 미래를 향한 지엠의 방향성을 보여줍니다. 블레이저는 여전히 스타일과 기술 면에서 매력적이었지만 가솔린 차량으로서의 한계는 분명했습니다. 소비자들은 이제 운영비가 저렴하고 친환경적인 선택지를 선호하고 있으며 내연기관은 과거의 유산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블레이저 이브이가 그 자리를 이어받으며 변화의 바람이 시작되었습니다. 일 위 Fisker Ocean. Fisker Ocean. 한때 이브이 시장의 파도를 일으키겠다고 나섰던 피스커 오션은 이천이십오 년을 앞두고 침몰하고 있습니다. 피스커는 최근 파산 보호 신청을 하며 생산을 중단했고 약 오천 대의 재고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가격을 최대 이만 사천 달러까지 대폭 낮추며 반전을 꾀했지만 초기 구매자들은 배신감을 느꼈고 브랜드 평판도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소프트웨어 문제와 부품 수급 불안도 브랜드 신뢰를 떨어뜨리는 요인이었습니다. 디자인과 주행거리 면에서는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이브이 시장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그것만으로는 살아남기 어려웠습니다. 이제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단종을 앞둔 이 모델이 희귀 컬렉터 아이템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마무리됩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